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사람들이 열흘 동안 실종되었다 돌아오길 반복하는 기괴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경찰은 실종자들 사이에 특정한 연관성을 찾을 수 없으며 마지막 행적지와 발견 장소가 모두 자택이었음을 밝혔습니다. 또 주변 가족들과 지인들을 조사하고 심리치료를 통해 실종자들에게 사건 경위를 알아보겠다 발표했습니다. 실종자들은 열흘 동안의 일들을 기억하지 못하며 사건 당시의 정황에 대해 알 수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아유, 아유, 이게 뭐야. 아유, 야, 이씨, 개자식들아. 갑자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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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아이고, 여기 어디야? 야, 야, 여기가 어디냐? 야, 잠깐만. 아이, 아이, 야, 잠깐만, 잠깐만. 저기, 어, 잠깐만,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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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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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예, 예, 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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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누구, 누구세요?
누구시죠? 제가 할 말인데요? 누구신데 여기에 뚝 떨어지셨죠?
어, 어, 잠깐만. 내 손 왜 이래?
에?
어? 잠깐만. 야, 야, 이 뭐야? <laughs> 잠깐만.
뭐, 뭐야?
아니, 내, 내 손, 내 손 왜 이래? 손이, 손이 새콤달콤이 됐는디? 어이, 잠깐만. 이게, 이게 뭐, 이게, 어이, 어이, 뭔 놈의, 뭔 놈의 세상이 이렇게 각, 각졌대?
어?
어? 네, 네모네?
예?
어?
여긴 원래 네모난 곳인데요?
어, 잠깐만, 잠깐만요. 저기, 근데, 누, 누구세요?
네? 네. 저는 이곳저곳 떠돌아다니는 수련하는 사람인데 당신은 누구세요?
어, 예, 예? 어, 어, 어,
보니까 하늘에서 뚝 하고 떨어졌는데 제가 알기로는 하늘은 멋진 도사들만 가는 곳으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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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뭐, 뭐요? 도, 도사? 아니, 아, 잠깐만.
혹시 에?
여, 여기가 어디예요?
네, 네.
여기, 여기, 여기 뭐, 경, 경상도인가? 여기 충청도예요?
에? 에?
경, 경상, 아니, 잠깐만. 여기 풀이 이렇게 울창한 거 보니까 경, 경상도인가?
네? 에? 거기가 어, 어디죠?
아, 저기, 여기 어디예요? 대한민국 어디예요?
예? 대한민국이 어디예요?
네? 아니,
뭐죠? 대한민국이? 예?
여, 아니, 여기 대한민국 어디예요? 여기 경, 경상도 아니에요? 경상 충청도?
네? 거기가 어디죠? 여기는 네?
경상남도 그러면? 경상북도?
네?
충청남도? 충청북도?
여기는 예? <laughs> 여기는 여기 아니 저 사람 왜 저래?
아, 여기 어디냐고, 진짜. 아이, 진짜. 아니,
<laughs>
아니, 잠깐만요.
여기는 네.
아니, 잠깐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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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 그, 그쪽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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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잠깐만.
네.
어, 그, 그쪽은 누, 누구세요?
네, 네. 저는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생활하는 사람인데요.
어, 그, 그래서 여기가 어디죠? 여기 대한민국이 아니라고요?
여긴 마인크래프트 세상이에요.
아니, 근데 한국, 한국어 쓰시는데? 저기, 여기 미, 미국, 미국이에요?
네? 네?
혹시 캐나다?
거긴 또 어디죠?
어, 캐, 캐, 캐나다 아니야? 여기, hello? 아니, 잠깐만, 한국어 쓰시잖아.
예? 네?
여기, <laughs> 아니, 잠깐. 여긴 어딘데요, 그래서?
네. 예?
그래서 여기가 어딘데?
마인크래프트라니까요?
에? 마, 마인, 마이, 마인 뭐요?
마인크래프트라고요. 마인크래프트요.
마, 마인크래프트요?
예.
뭐, 마, 아니, 마, 마인크래프트?
예?
그, 거, 그게 뭔데요?
네. 아니, 예?
어?
네?
아니, 그 마인크래프트가 뭐, 뭔, 뭔데요?
아니, 그나저나, 하늘에서 뚝 하고 떨어졌는데, 혹시 도사님이세요?
예, 예. 어? 도, 도사?
제가 도사가 되고 싶어서 이곳저곳 다니면서 수련을 하고 있거든요.
도, 도사요? 제, 제가요?
네, 네, 하늘은 도사들만 가는 곳인데요?
어? 제, 어? 야, 잠깐만.
도사 아니세요?
아니, 뭔, 뭔 소리야? 도, 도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네?
뭔 소리야, 씨. 내가 갑자기 난 그냥 집에서 유튜브에서, 씨, 유튜브 보다가 그냥 치킨 먹고 뜯었다, 치킨 뜯다 갑자기 떨어졌는데.
어? 어?
아이씨, 뭔 도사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씨. 아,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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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쪽은 도사예요?
아니, 저는 도사가 되려고 수련하는 사람이라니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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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렇구나. 아, 아, <clears throat> 어, 어, <clears throat> 음, 음, 그, 그, 그렇, 그렇다. 어, 나는, 제, 나, 나는 하늘, 하늘에서 떨어진 도, 도, 도사이니라요?
어, 정말요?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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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빨리, 씨, 쟤밖에 모르, 아이씨.
정말요? 정말, 정말 도사님이세요?
아이씨, 여기 어딘지도 모르는데 그냥 쟤한테 씨, 빨리 빌붙어야지. 어, 그, 그러느니라, 어, 그러니라, 나는, 나는 도사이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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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요? 그러면 저의 스승님이 되어주시지 않을래요?
에? 어? 뭐, 뭐라고?
저는 스승님이 너무너무 필요하거든요.
에? 에? 스, 스승?
네!
어, 어, 여, 그, 그래, 이름이 뭐, 뭐느냐?
저는 이름 없고 편하게 불러주셔요.
아, 아, 저기, 여- 여기 이름표에 제자라고 떠, 떠 있는데. 어, 그래, 그래.
에? 에?
아, 그래, 알았다.
아, 네, 네.
내가 너의 스승이 되어주마. 그럼 나는 널, 어, 그래, 그래.
정말요? 정말요?
나는, 그래, 내가 너를 제자라고 부르마.
정말요? 좋아요.
그래.
저의 스승님이 되어주시는 거죠?
어, 그래, 그렇다.
좋아요, 좋아요. 저의 스승님. 와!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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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때, 때, 때리지 말거라.
와! <laughs> 아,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어, 그래, 그래, 그, 그래, 제자야.
네. 네. 네.
그래, 여기가 도수를 부릴 수 있는 세상이느냐?
그럼요, 그럼요.
어, 그래. 너는, 근데,
스승님도 멋진 도술 부리지 않나요?
어, 나, 나?
네.
어, 그래. 나는, 그래. 하늘을 날 수 있는 도, 도수를 질 수 있지.
멋져, 멋져.
어, 어, 그래. 나, 나는 그렇단다. 너는 여기 수련, 수련을 하러 왔다고 했느냐?
네, 저는 막 이곳저곳 다니면서 열심히 수련을 하고 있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여기서 몇 년을, 여기서 어느, 얼마나 수련을 했느냐?
저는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네.
삼, 삼 년? 어, 삼 년 동안, 어, 삼 년, 삼 년, 아, 그, 그, 그래, 삼 년 부족하구나.
많이 많이 부족하죠. 네.
나는 삼, 삼천 년을 수련을 한 그런, 그런 도사로다.
네. 삼 년, 천년 역시 멋진 도사님이셔.
어, 그래, 그래. 나는 삼천 년을 했도다.
멋져, 멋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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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 어, 저기, 여기 근처에 마을 같은 건 없느냐?
네. 네. 마을이요? 어, 글쎄요.
어, 어, 그래, 그래. 그, 집 같은 건 없네?
저는, 네.
없느냐?
저는 떠돌이 생활을 하느라 집은 딱히 없는데, 네.
아니, 사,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이 허허벌판을 그냥 맨몸으로 다녔다고?
아, 그, 그렇죠. 근데 제가 집을 지을 줄 아는 도수를 하나 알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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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론, 제자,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어?
그쵸, 그쵸.
지, 집을 지을 줄 안다고?
네, 이렇게 뚝딱 하면 나오는 집 있잖아요.
어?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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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그 근처에 집은, 지어진 집은 없는 거느냐?
아, 그럼요, 그럼요. 저는 이렇게 소밀소에 딱 넣고 다니죠, 집을.
어, 그, 그, 그렇구나. 아, 그래, 그래.
예.
그 도술, 그래. 아주 도사들 중에 기본적인, 기본적인 어쩌고 저쩌고 기본적인.
그쵸, 그쵸?
그래, 기본 중에 기본 중에 도술이자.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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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일단은 우리 집을 일단 찾으러 가야 할 것 같은데, 네가 그 도술을 한번 부려보거라.
네. 어디, 어디다 지으면 좋을까요?
어, 그래.
스승님이 좀 아시지 않아요?
아, 내가, 아, 내, 내가 집터를 봐줘야 하니?
네, 네. 스승님이 뭐, 집, 스승님이 멋지니까 집도 잘 보지 않을까요?
아, 아, 그, 그렇구나. 너 근데 키가 아주, 일로, 일로 와보거라.
네. 에?
키가, 키가 아주, 음, <clears throat> 조- 좀만, 아니, 아니다, 아니, 아니, 아니.
예, 예? 어, 예? 예?
아, 아주, 아주, 어, 아주 성장하는 제자답구나.
어,
더 클 수 있다고 믿, 믿다, 믿는단다, 나는.
네. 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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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자, 자.
네.
집터를 내가 봐줘야 한다고.
네, 네. 집도 봐주시면 저야, 어, 적당히 넓은 땅과 적당히 넓은 땅?
아, 어, 어, 얼마나 크면 된대, 얼마나 크면 된대. 적당히 넓은 땅? 아, 적당히 넓은 땅과 적당히 넓은 땅?
<laughs> 예.
그래, 알겠다. 내가 도사로서 풍수 지리를 한번 봐주겠노라.
멋져, 멋져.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일단은 자, 응?
네, 네.
응, 응, 응. 자, 자, 자. 요 앞에 앉아봐. 내가, 내가 풍수지리의 기본을 좀 알려줄게. 여기 앞에 앉아봐. 어, 그래. 내가 풍수지리의 기본!
네, 네.
북향은 안 된다. 왜냐? 회가 잘, 잘 들어가기 때문에 북향은 안 된다. 이 말이야. 어?
그쵸, 그쵸. 예.
그래, 그래, 그래. 내가 풍수지리로서 다 본 바로는 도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오, 이쪽이 괜찮겠구나. 여기, 여기 어떠지?
아우, 저,
어, 여기, 아유, 저기 뒤에 이렇게 태양도 이렇게 팍 하고 빛나고 아주 예쁘네. 그래, 그래, 그래.
오해.
어, 어. 여기, 여기 어떻느냐, 제자야?
네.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 좋아.
네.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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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제가 그러면 비루하지만 한번 보여드려도 될까요?
그 지, 집을 진짜로 지, 지을 수 있느냐?
어, 스승님도 당연히 지을 수 있지 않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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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당연하지. 그, 나, 나는 그, 뭐야, 저기 엠파이어 빌딩에 있는 그 육십삼 빌딩 엠파이어 시티에 있는, 아니, 뭐라고 해야 돼? 그 미국 뉴욕에 있는 그 육십삼 빌딩 정도는 내가 지을 줄 알지. 거기 어딘지 뭔지 모르, 아니, 너는?
아, 아니요, 뭔진 모르죠.
아, 그래, 그래. 미국 뉴욕 쪽에, 어, 그래.
어쨌든 멋진 거겠죠?
미국 뉴욕에 그 육십삼 빌딩이라도 하나 있어. 그거 내가 그 정도는 내가 기본으로 짓는데, 그래. 어, 너의 도수를 한번 보자꾸나.
네, 네.
자, 한번, 한번 해보거라.
네, 그럼 제가 멋지게 지어보겠습니다.
어, 집을. 어, 집을 진짜 지을 수 있는 거야? 어이씨.
딱 기대하고 계세요.
어, 그, 그, 그래.
제가 아주 멋진 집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짠!
어, 어, 너무 멋있다. 와, 씨.
스승님은 이보다 멋진 집 지을 줄 아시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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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래, 그래. 뭐, 물론이지, 물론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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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씨.
아이고, 제가 실망시킨 것 같아서, 아이고.
어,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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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어, 어, 그래, 그래. 그, 뭐야. 어, 아직, 뭐, 그래, 아직, 아직, 아직 멀었구나. 그래, 그래. 아직 뭐, 멀었느니라. 하지만은, 음, 그래.
네.
처음 한 것 치고는 아주, 음, 어, 뭐야, 씨, 안에, 씨.
마음에 드시나요?
이 안에 상자도 있어, 씨. 야, 씨, 침대도 있어, 침대도 있어. 와, 씨, 진짜 장난 아니야, 씨. 뭐야, 씨. 어, 그래요, 그래. 어, 그래. 처음 한 것 치고는 아주, 아주 자, 자, 잘했구나. 그래, 그래, 그래. 어, 한번 안을 들어가 볼까?
네네, 먼저 들어가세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잠깐만. <gasps> 야, 야, 씨, 자동문이야, 자동문, 씨, 자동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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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문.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어, 자동문, 자동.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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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나에게는 별거 아니지만, 아유, 너무, 너무 자동이야, 씨.
멋지죠, 멋지죠?
어, 그, 그래. 안도 아늑하고. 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씨.
먹고 싶은 거 마음껏 골라오세요.
아, 그, 그래?
어?
오, 오, 양고기 나왔어, 양고기. 오, 지코바가 그립다. 아, 아, 아.